좋구나. 봄햇빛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. 아니 그러냐 김준. 왜 아무것도 묻지 않느냐. 네가 보기에 이 길은 절에 가는 길과는 거리가 먼 곳이라고 생각되지 않느냐.
그렇지 않아도 여쭙고 싶었사옵니다. 어디로 가시는 길이시옵니까? 이 근처에도 절이 있는지요?
아니다. 조금 더 가면 임진나루가 나온다. 아직도 잘 모르겠느냐.
무슨 말씀이신지.
우리는 개경을 한참 벗어났다. 임진나루에 도착하면 강화로 가는 거룻배를 탈 수가 있다. 강화 포구에서 다시 큰 선편으로 바꾸어 타면 사나흘 걸려 진주목 남해원에 닿을 수가 있지. 거기서 전라도도 갈 수 있고 지리산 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다.
아씨, 무슨 말씀이시옵니까?
조용하고 평온한 곳으로 가려는 것이다.
예?
너도 가보면 정말 감탄하게 될 것이다. 그곳은 어딜 가든 풍경과 인심이 넉넉하단다. 좋은 절도 많고 정말 다시 가보고 싶은 곳이었다.
하파께서 여기까지 왕림해 주시니 참으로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.
왜? 나라고 이곳에 오지 말라는 법이 있나? <laughs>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곳 교정도감에서 올려온 보고들이 아주 유용한 게 많았어.
노력은 하고 있지만 아직 부족한 게 많사옵니다.
이 고려 땅은 결코 작지가 않아. 내가 늘 하는 말이지만 나라가 잘 되려면 관리들이 잘 해줘야 하는 게야.
예, 아파.
예, 언젠가 제갈공명의 정치 철학을 본 적이 있는데 공평하고 공정하고 공개적인 것을 원칙으로 했다더군. 관리들에 대한 인사와 상벌이 공정했고 재판을 할 때는 저울추처럼 공평했지. 그리고 죽을 때 자신의 재산을 천하에 다 공개했어. 그만큼 맑고 청렴하고 떳떳했다는 얘기지. 우리도 그런 관료들을 선별해내야 해. 쉼없이 과거를 치루어 인재를 선발하고 또 일선에 나가 있는 관리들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살펴야 하고 말이야.
예, 아파.
송이가 곧 이리로 올 게야. 절에 갔다고 하더구만.
아, 그렇사옵니까? 근데 아씨께서 여긴 왜
이틀 후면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아닌가. 이쯤에서 함께 차나 들자고 송이를 오라고 했어.
그렇게까지 하실 일이...
<laughs> 왜? 좀 난감한 표정이로구먼. <laughs> 아내 될 사람을 보는데 뭐가 민망해. <laughs> 내처 이야기나 좀 하다가 우리 같이 저녁이나 함세.
아, 저 저녁은 선약이 있사옵니다만.
허허, 이런. <laughs> 그래, 누구하고?
예, 제 일을 돕고 있는 노군의 중군장 김준이옵니다. 여기 박송비 장군하고요.
하하, 그런가? 음.